자, 계산하는 거 극한값 중에서요, 꼭 외워야 될 공식이 또 있는데요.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있습니다. 이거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음, 얘는 결론적으로 답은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외웠으면 좋겠어요. 왜 그런지 한번 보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다 라고 했을 때 얘를 한번 위아래다가 플러스를 곱해줄 거거든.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위아래 곱해줍니다. 그러면요, 위에 있는 식이 일마 코사인 x제곱이 되죠. 근데 일마 코사인 x제곱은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죠. 원래 사인 제곱 x랑 코사인 제곱 x는 합하면 일이 되는, 일이 되는 거니까 얘 넘어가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라고 하면은 걔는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부분을, 위에 부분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으로 바꿔주는 거죠. 사인 x 곱하기 사인 x, 그리고 얘는 x 곱하기 x, 그리고 일 더하기 코사인 x가 있다 라고 적어보면은 여기서 극한이 x가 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요만큼이 일로 가고요. 또 요만큼이 일로 가고요. x가 영으로 가니까 이렇게 가면은 얘는 일로 가고요. 따라서 일 더하기 일이니까 밑에는 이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극한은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일이다 라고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이 나오면은 그러면 아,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바로 외워서 하면 좋겠고요. 그 과정에는 일 더하기 코사인 x를 위아래 곱해서 결국은 사인 x를 두 개를 만들어냈다 라고 해서 그 사인 x랑 x, 사인 x랑 x가 다 사라지고 밑에 일 더하기 코사인 x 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반드시 외워주시고, 그러면 요렇기 때문에 만약에 위에를 좀 맞춰준다고 하면은 또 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이제 이 차잖아요. 이 차. 이 차랑 좀 서로 뭐라고 하죠? 비슷한 값을 가져가지고 이분의 일이라고 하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하고 여기가 어떤 k배가 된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런 게 나오면서 밑에는 그러면 x제곱이 나왔다라고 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말하는 건데, 얘는 그럼 앞에와 같이 여기가 이제 같은 거면은 되는 거거든요. 똑같으면 돼요. 꼭 x가 아니어도 x에 대한 식도 괜찮고. 그런데 여기는 제곱을 항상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 제곱이라고 해야 이 콤비가 맞는 거고, 그래서 어떤 숫자로 이제 극한값을 갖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k가 오게 되면은 케이엑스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긴 반드시 케이엑스 제곱이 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깔맞춤이 되는 거잖아. 얘가 케이엑스를 입었다면은 얘도 케이엑스의 제곱이 오셔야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x가 영으로 가면은 케이엑스도 물론 영으로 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이럴 때 얘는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꼭 x가 아니어도 된다. 얘네 둘만 맞춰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제곱이다 보니까 그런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케이엑스가 오면은 밑에는 반드시 케이제곱 엑스제곱이 와야만, 그래야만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엑스제곱분의는 그런데 말이야. 자, 지금 외운 걸 한 번 더 적어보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밑에가 x의 제곱이어야 되지. 이때까지는 전부 x였는데 얘는 x제곱입니다. x제곱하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했다고 치면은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앞에서. 자, 근데 만약에 밑에가 x제곱이 아니라 그러면 그냥 x면 어떻게 되겠는가 라고 하면 보면요. 얘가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다 라고 하면은 얘는 영이 나옵니다. 한번 해보면요. 얘도 유리화를, 아, 유리화란다. 어찌 보면 유리화라고 할 수 있는 건가? 반대부호를 이렇게 곱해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얘네를 곱해서 써보면은 일마 코사인 x가 있었고 x가 있었는데 거기다가 일 풀 코사인 x를 위아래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위에는 일마 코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죠. 그럼 일마 코사인 제곱 x라고 하는 것은 사인 제곱 x랑 같아가지고 사인 x를 두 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그냥 x 쓰고 있는 거 쓰면은 되는 거잖아. 자, 그런데 x가 영으로 간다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요만큼이 얼마가 되는 거죠? 일이 되는 것이고요. x가 영으로 가니까요. 여기다 영을 집어넣어주면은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돼버리죠. 그리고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은 위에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일, 영, 이니까 정답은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계산해보면 알긴 하겠지만 밑에 x만 깔렸을 적에는 정답은 영이다.
밑에 x제곱이 있으면 이분의 일인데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코사인, 아, 일마 코사인 x는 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 이거를 네, 이렇게 이분의 일과 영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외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많이 나오니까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부호를 잘 봐야 되는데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앞뒤가 바뀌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래서 x제곱이랑 얘는 차수가 이 차예요. 그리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나누기 x제곱은 이분의 일의 극한값을 갖는다.